이 신앙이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이렇게 바꾸어 말하면, 또 혹은 우리가 말하는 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면 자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것이 어느 굴레 속박으로부터 건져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구원의 다른 말을 우리는 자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자유라고 하는 개념에는 두 가지 개념이 있다는 거죠. 러시아 출신의 그 유대인 철학자인 그 이사야 벌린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는데요. 이분이 이제 러시아 혁명이 1905년인데 러시아 혁명이 일어난 이후에 러시아가 이제 공산주의 국가로 그렇게 이제 전락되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기에선 더 이상 이제 자유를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없겠다 하고서는 영국으로 망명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에서 이제 교수가 되어져서 이제 교수로 시무하게 되어지는데, 그때가 1958년이었어요. 1958년도에 교수로 임용이 되어져서 첫 교수로서 이제 논문을 발표하게 되어졌는데, 그 논문 발표 강연에서 이분이 이제 이 자유에 대한 개념을 두 가지로 설명하게 되어져요. 물론 이제 그것이 이후에 이 자유에 대한 굉장한 논쟁이 이제 일어나게 되어졌는데, 이제 이분이 말하는 자유의 두 종류는 하나는 이제 소극적 자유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적극적 자유가 있다. 소극적 자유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간섭이나 어떤 굴레나 혹은 어떤 억압으로부터 풀려나는 거죠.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걸 자유. 근데 이분은 그걸 소극적 자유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자유의 모든 개념은 이 이사야 벌린이라고 하는 학자에 의하면 사실은 소극적 자유의 의미인 거죠. 근데 이제 이분이 또 하나 이제 이야기한 게 말씀드린 것처럼 적극적 자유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극적 자유라는 건 뭐냐면 무엇인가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스스로 내 자유를 포기하는 자유.
이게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내 인생의 중요한 목적과 비전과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내가 얼마든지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데 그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는 거죠. 스스로 포기하는 자유. 이것이 진짜 적극적인 자유인데 이게 진짜 자유라는 거예요. 진정한 자유는 적극적인 자유다. 그래서 위대한 일, 정말 큰 일, 또 혹은 우리가 성경에 빗대어서 성경에서 나타나는 모든 하나님의 역사에는 이런 적극적 자유가 있는 거죠. 진짜 자유, 참된 자유, 그 자유의 힘으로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졌다. 물론 이분이 얘기한 건 아닙니다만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참 자유를 적극적으로 표현해주고 나타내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어느 것에 구속받고 속박받지 않고 그리고 제한받지 않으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셨는데 스스로 그 가지고 있는 모든 자유를 제한하는 결정을 하신 거죠. 그래서 그 제한된, 스스로 제한하는 자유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던 생명, 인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진짜 참된 자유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자유를 주신 중요한 목적과 본질은 바로 우리도 이러한 자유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참되게 믿게 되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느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적극적인 자유, 스스로 자기의 자유를 제한하는 자유를 선택하는데 그것이 불편하고 힘들고 답답하고 괴로운 일이 아니라 스스로 자유를 제한했는데 오히려 그 속에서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을, 평강을 맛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참 자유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오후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런 자유로운 결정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전 예배만 드려도 되는데, 그렇죠? 아니면은 우리가 예배를 뭐 굳이 드릴 필요 뭐 있어? 이렇게 생각했지만 스스로 내 시간을 내가 제한하는 거죠. 내가 다른 데 갈 수도 있고 지낼 수 있는데 그것을 내가 스스로 제한하고 나는 오늘 이 자리를 선택하는 자유를 가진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고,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런 자유 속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오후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택한 이 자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짜 자유의 삶을 살았던 한 사람을 꼽으라고 한다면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여러분 이 30절 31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 아시죠? 여러분 아시는 그대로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간절히 사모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희한하게도 자유로운 몸으로 로마에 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죄수의 신분으로 재판을 받기 위해서 황제 앞에, 우리식으로 굳이 표현하면 마지막 대법원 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로 죄수의 신분으로 호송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로마 감옥에 1차로 갇히게 되어졌는데, 그때 이 로마 감옥은 우리가 생각하는 나머지 이제 사도 바울이 순교하기 직전에 갇혔던 진짜 지하 감옥은 아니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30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 셋집에 머물렀다. 그래서 이거는 오늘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일종의 가택연금을 당한 거예요. 로마 정부에서 정해놓은 그런 집에 기거하면서 2년 동안 재판을 준비했던 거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잘 아는 옥중서신이 쓰여진 거죠. 2년 동안에. 그래서 요때가 바로 주후 61년, 62년 요 경인데, 거기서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옥중서신이 이때 쓰여지죠. 물론 여기서 디모데 전후서도 이제 쓰여지는데, 물론 저 디모데 전후서는 2차 투옥된 썼을 때 그렇게 쓰여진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1차 투옥 때의 이 감옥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게 깊고 그 습기찬 아주 음습한 그런 지하 감옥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가택연금을 당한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가택연금을 당했어도 부자유스러운 거는 마찬가지죠. 왜? 마찬가지로 가택연금이라는 것은 그 집안에서는 머물러 있을 수 있지만 한 발짝도 바깥으로는 나갈 수 없는 상태였으니까 어떻게 보면 아주 자유가 극도로 제한되어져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요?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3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담대하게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면에서 보면 바울에게 있어서는 지금 자유가 크게 제한되어지고 훼손되어져 있는 이제 그런 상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바울은 여기서 표현 그대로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렇게 복음을 가르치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이 담대하다는 말은 사실은 솔직하게, 이 헬라어 원어의 뜻을 보면 솔직하게, 그리고 공개적으로 자신 있게, 그리고 확신에 차서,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숨어서 뭐 이거를 속닥속닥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 있게 공개적으로 담대하게 확신에 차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거침없이라고 하는 이 말, 헬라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거침없다 이 말은 방해받지 않고 그런 뜻입니다. 제한 없이, 그리고 저지되지 않는 상태, 이거를 바로 지금 거침없이 이 단어에 그렇게 담겨져 있는 뜻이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사실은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은 몸은 제한돼 있죠. 몸은 갇혀 있고 꼼짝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복음은 어떻게 해요? 제한받지 않고 오히려 더 왕성하게 선포되어지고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자기의 몸은 제한되어져 있지만 자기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권한을 충분히 적극적으로 거침없이 사용하고 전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다시 말하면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지금 이렇게 기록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느냐? 하나님의 성령님을 통해서 이 누가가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뭐냐? 사람은 제한되어 있고 자유가 억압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억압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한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거침없이 담대하게 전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복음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자유가 제한되어져 있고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가택연금의 상태에서 로마 사람들이 지금 주시하고 있고 그리고 그냥 감시하고 있는 사이에 이렇게 거침없이 담대하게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가 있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택연금 상태에 있으면서 로마 사람들이 주시하고 그리고 감독하고 있잖아요. 거기서 무엇인가 조금이라도 잘못된 그런 이제 이야기나 말들이 나오게 되어지면 사실은 오히려 그것이 거꾸로 바울에게 굉장히 큰 그런 어려움을 갖게 되어질 수 있는 문제의 소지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모든 상황을 알면서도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느냐는 거죠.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해답을 조금 얻기 위해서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조금 한번 답을 찾아보기를 원하는데요. 자, 먼저는 우리가 성경 우리 23장을 한번 펴보시죠. 자, 23장. 자, 23장 펴보셨어요? 자, 11절 말씀입니다. 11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바울이 이제는 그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다 그 모금을 했잖아요. 그래서 모금을 해가지고 이 예루살렘 교회에 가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또 한번 보겠습니다만은 그때 가게 될 때 그 주변에 있는 제자들이나 사람들이 다 만류를 했어요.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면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잔뜩 모여서 벼르고 있는데 당신이 가면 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바울을 잡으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 마치 민란이나 폭동이 일어난 건 줄 알고 그 예루살렘에 그렇게 머물러 있었던 이 그 로마 군대가 그때 그냥 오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천부장이 그 속에서 바울을 끄집어 내 가지고 그리고 그 자기의 군사 영내에 이제 바울을 데리고 오게 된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밤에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에게 해주신 말씀이 뭐예요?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어떻게 해요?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하리라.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성령님을 통해서 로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2년이라고 하는 시간과 세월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로마에 어쨌든 죄수의 신분으로 갔는데 아마 가택연금을 당하면서 아, 내가 지금 여기서 이런 상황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는 것이 있었죠. 예루살렘에서 네가 하나님의 일을 했던 것처럼 이 로마에서도 억압과 자유가 제한되어진 속에서도 내가 너를 통해서 내 일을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었으니 그 말씀을 듣고 생각해서 그대로 선언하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느냐? 여러분, 앞으로 한번 성경을 더 보시죠. 자, 사도행전 20장 말씀 보세요. 20장. 자, 20장 말씀. 자, 20장 22절 23절 말씀 보세요. 자, 20장 22절 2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이 사도 바울 안에 있었던 담대함의 중요한 이유였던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은혜를 따라서 내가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내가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이 마음은 사람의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사도 바울 안에 이런 강한 확신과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주님의 일은 사람의 의지와 생각과 결단과 의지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영적인 일이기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만 감당할 수 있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심지어는 자기가 제한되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전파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거침없는 역사가 일어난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침없이 제한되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방해받지 아니하고, 그리고서 그 어떤 그 지시도 받지 아니하고, 그렇게 거침없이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내 자유를 제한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유를 선택하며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도전하며 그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게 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주장해 주시는데 거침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어지고, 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총력전도 사랑행전을 시작하고 진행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관심이 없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건 나랑 상관없는 일이다. 아유, 내 주변에 아무리 살펴봐도 그런 사람 눈꽃만치도 찾아볼 수 없다. 여러분, 다 거짓말이에요. 저는 확신컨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감동을 보세요. 내 주변에 아무리 손꼽아봐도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도 한 영혼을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셀에서 한 영혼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성령의 간절한 감동을 가지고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가만히 있는 바울에게 사람들이 찾아오잖아요. 여러분, 사람들이 붙여주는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시간을 자유롭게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려고 할 때 성령께서 감동하시고, 그리고 내가 미처 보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붙여지게 되어지고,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축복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우리는 성령으로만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자유에 도전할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져요. 오늘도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축복해 주시고 역사를 일으키시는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같이